노후를 준비하는 많은 사람들이 국민연금이면 충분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살아간다. 하지만 현실은 그리 녹록지 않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국민연금을 수령하는 65세 이상 고령층의 월 평균 수령액은 약 50만 80만 원 수준에 불과하다. 이는 오랫동안 꾸준히 납입한 사람에게 해당되는 금액이며 불규칙하거나 중단된 가입 기간이 있었던 사람은 월 30만 원 이하를 받는 경우도 허다하다. 즉, 단순히 가입만 하면 된다는 인식은 매우 위험한 착각일 수 있다. 그렇다면 실제로 노후에 필요한 생활비는 얼마나 될까? 통계청 자료와 노년기 가계 분석 자료에 따르면 노인 1인 기준 최소 생활비는 약 월 150만 180만 원, 2인 부부 기준으로는 200만 250만 원 수준이 필요하다고 한다. 여기에는 주거비, 식비, 공과금, 교통비, 의료비 등이 포함된다. 하지만 이 금액은 어디까지나 최소한의 삶을 영위하기 위한 수치다. 만약 여가 활동, 여행, 취미 생활, 손주 돌봄이나 가족 모임 등 조금이라도 여유 있는 삶을 원한다면 이보다 훨씬 더 많은 비용이 필요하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다. 노후에는 소득은 줄고 지출은 늘어나는 구조를 피하기 어렵다. 특히 예상치 못한 병원비, 간병비, 집수리비, 자녀 지원금 등으로 인해 적은 연금으로는 감당이 되지 않는 순간이 찾아온다. 예를 들어 68세 이모 씨는 30년간 국민연금을 성실히 납입하고 현재 월 75만 원의 연금을 받고 있다. 혼자 사는 그는 처음엔 이 돈으로 충분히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무릎 관절 수술로 인해 한 달간 입원하면서 200만 원 넘는 병원비가 발생했고 이후 재활치료비, 약값 등이 지속적으로 들며 월 지출이 170만 원을 넘기게 되었다. 결국 그는 적금까지 깨야 했고 예기치 못한 의료비가 삶의 균형을 무너뜨렸다. 또 다른 사례로는 72세의 박씨 부부가 있다. 두 분 모두 국민연금을 수령 중이지만 남편은 60만 원, 아내는 45만 원으로 월 합계 105만 원 수준이다. 하지만 아파트 관리비, 식비, 통신비, 공과금만 해도 매달 90만 원 가까이 들고 손주가 놀러 올 때 간식이나 교통비가 추가되면 생활은 빠듯해진다. 외식은커녕 겨울철 난방비 걱정에 집에서 두꺼운 옷을 껴입고 지내야 하는 날도 많다고 한다. 이처럼 연금만으로 노후를 감당하기에는 현실의 지출 구조가 너무 복잡하고 예측 불가능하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연금 수령액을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이 돈으로 과연 얼마나 살 수 있는가, 비상 상황이 닥쳤을 때 어떻게 대응할 수 있는가? 를 생각하는 것이다. 노년기에 들어선다는 것은 수입이 줄어들고 새로운 수입 창출이 제한된다는 뜻이다. 그러므로 연금은 기본 틀일 뿐 그 외의 추가 소득 구조가 반드시 필요하다. 이것이 노후 재정을 구성할 때 꼭 짚고 넘어가야 할 핵심이다. 더불어 연금 수령 전 또는 수령 중이라도 실제 지출 구조를 점검하고 월 평균 생활비를 기록해보는 습관도 중요하다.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막연한 생각보다는 나는 매달 180만 원이 필요한데 연금은 70만 원이니 110만 원의 차이를 어떻게 메울 수 있을까? 라는 식의 구체적 접근이 필요하다. 이 과정에서 소액 투자, 임대 수입, 시니어 일자리, 중고거래, 블로그 유튜브 수익화 같은 다양한 대안을 모색해야 하며 그것이 바로 연금 이후의 삶을 지키는 중요한 자산이 될 수 있다. 결론적으로 국민연금은 분명 노후를 위한 든든한 기둥이 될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 모든 것을 해결하기엔 현실의 벽이 너무 높다. 준비 없이 그저 연금만 바라본다면 예기치 못한 지출 앞에서 무력해질 수밖에 없다. 지금부터라도 연금 외 소득원을 찾고 지출 구조를 재정비하며 비상자금 계획을 세워야 진짜 걱정 없는 노후가 가능하다. 연금이 전부가 아니라 연금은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때다. 연금만으로 노후를 살아가기엔 현실적인 한계가 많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다음으로 떠오르는 질문은 이것이다. 그렇다면 나는 지금부터 어떤 수입을 만들 수 있을까? 사실 나이가 들어 경제활동에서 멀어졌다고 해서 소득을 완전히 포기해야 하는 건 아니다. 오히려 연금 외의 부수입, 즉 소액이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노후의 세컨 인컴이야말로 노후 생활의 질을 좌우하는 핵심이 된다. 은퇴 이후의 경제활동은 젊은 시절처럼 치열하지 않아도 된다. 다만 내 삶의 여유를 더해주는 수입 흐름 하나쯤은 꼭 필요하다. 가장 먼저 고려할 수 있는 방법은 소액으로 시작 가능한 투자다. 특히 ETF 상장지수 펀드나 배당주 투자는 노년기에 적합한 방식이다. ETF는 특정 지수나 산업군을 추종하는 상품으로 일주당 가격도 비교적 저렴하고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다. 예를 들어 KODX 배당 성장이나 TIGER 미국 S&P 500 ETF처럼 꾸준한 성장과 배당을 동시에 노리는 상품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 월 5만 10만 원으로도 적립식 투자가 가능하기 때문에 연금 외에 매달 소소한 배당금이 들어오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 어떤 시니어 투자자는 매월 들어오는 배당금으로 휴대폰 요금을 충당한다며 작은 기쁨을 이야기하기도 한다. 두 번째로 실현 가능한 수입 방법은 디지털 기반의 활동, 즉 블로그 글쓰기, 중고물품 판매, 시니어 유튜브 채널 운영 등이다. 블로그는 초기엔 수익이 나지 않지만 꾸준히 포스팅을 하면 애드센스 광고나 협찬 요청이 들어올 수 있다. 70대 박모 씨는 매주 손글씨로 일기를 써서 블로그에 올리며 글 잘 쓰는 할머니로 알려졌고 지금은 도서 출판 제안까지 받았다. 유튜브 역시 마찬가지다. 특별한 편집 기술 없이도 일상, 요리, 옛날 이야기, 건강 정보 등을 나누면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다. 60대 초반에 유튜브를 시작한 한 남성은 고물상에서 수집한 물건들을 정리하고 설명해주는 영상으로 1년 만에 구독자 5,000명을 넘겼고 현재는 매달 2,030만 원 정도의 광고 수익을 얻고 있다. 이런 활동은 경제적 수익을 떠나 삶의 활력을 주는 효과도 크다. 중고물품 판매도 요즘 시니어들 사이에서 조용히 인기 있는 방법이다. 오래된 그릇, 가구, 도서, 옷 등 집안에 쌓여있는 물건들을 당근마켓이나 중고나라에 내놓으면 의외로 빠르게 판매된다. 어떤 시니어는 버리긴 아깝고 쓰진 않던 것들이 한 달에 10만 원 넘게 용돈을 만들어줬다고 말한다. 이것은 단순한 판매를 넘어 공간 정리라는 정신적 가벼움도 함께 주는 부수입 활동이 된다. 마지막으로 추천하고 싶은 건 재능기부형 일자리나 멘토링 알바다. 평생 쌓아온 경력과 기술, 삶의 지혜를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구조는 최근 지자체나 비영리 기관을 중심으로 확대되고 있다. 예를 들어 퇴직 교직원이 초등학생 방과 후 교실에서 독서 지도를 하거나 회계 경험이 있는 시니어가 청년 창업자에게 간단한 세무 조언을 해주는 식이다. 대단한 기술이 없어도 된다. 오히려 이 나이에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이 아닌 내가 겪어온 삶을 누군가에게 나눌 수 있을까? 라는 생각만 있으면 된다. 실제로 서울의 한 평생학습관에서는 60대 이상 시니어들이 자서전 쓰는 법을 강의하며 소정의 강의료를 받고 있다. 이처럼 재능과 경험은 나이와 상관없이 자산이 될 수 있다. 이 모든 활동의 공통점은 거창하지 않다는 데 있다. 월 몇만 원이라도 꾸준히 들어오는 수입원이 있다는 사실 자체가 큰 안정감을 준다. 특히 건강이 허락되는 한 일을 한다는 것은 경제적인 이유뿐 아니라 정서적 자존감을 지키는 수단이 된다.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질수록 사람은 쉽게 우울해지고 무기력해지지만 나만의 수입 활동이 있으면 하루의 리듬이 생기고 소소한 목표도 만들어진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작은 수입은 어느새 큰 위안과 의미가 되어준다. 결국 연금만으로는 채워지지 않는 노후의 경제는 부수입이라는 새로운 열쇠로 채워야 한다. 소액 투자로 배당을 만들고 중고 물품을 팔고 블로그에 일기를 쓰고 오랜 재능으로 누군가에게 조언을 건네는 일. 이 모든 것이 바로 일하면서 쉬는 삶, 소득과 여유가 공존하는 노후의 실현이다. 연금은 기본, 그 외의 수입은 나를 다시 살아있게 만드는 또 하나의 기둥이다. 지금부터라도 가능한 방법 하나를 시작해보자. 늦지 않았다. 지금이 가장 빠른 출발이다. 노후에는 수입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 바로 지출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관리하느냐이다. 은퇴 이후에는 급여라는 정기적인 소득원이 사라지고 연금이나 예적금, 투자 수익 같은 제한적인 수입으로 살아가야 한다. 이런 구조 속에서 가장 먼저 점검해야 할 것은 바로 돈 나가는 구멍, 즉 지출이다. 연금을 아무리 잘 받아도 매달 새어나가는 돈이 많으면 결국 노후 생활은 불안해질 수밖에 없다. 따라서 무엇을 더 벌까 보다 먼저 무엇을 줄일 수 있을까를 고민하는 것이 진짜 현명한 노후 경제 전략이다. 가장 먼저 살펴야 할 지출 항목은 단연 의료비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에 갈 일이 많아지고 만성질환약을 장기 복용해야 하는 경우도 많다. 그래서 많은 노년층이 의료비에 대한 불안을 가지고 보험에 많이 가입한다. 그런데 문제는 보험이 여러 개 겹쳐져 있고 정작 필요한 상황에서는 보장을 못 받는 경우가 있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치매보험, 실손의료보험, 종신보험, 입원비 특약까지 모두 가입해놓고 매달 30만 원이 넘는 보험료를 내고 있다면 지금이라도 다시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 노후에는 치료 목적의 보험을 중심으로 선택과 집중이 필요하다. 중복되거나 필요 없는 보험은 과감하게 정리하고 실손 의료보험처럼 꼭 필요한 보험 하나만 잘 유지하는 것이 경제적으로 훨씬 효율적이다. 두 번째는 통신비 절감이다. 스마트폰 사용이 보편화되면서 시니어들도 데이터 요금제나 스마트폰 구입 비용에 적지 않은 돈을 쓰고 있다. 하지만 실제 사용량을 분석해보면 대부분은 음성통화나 간단한 검색 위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고가의 데이터 요금제는 불필요한 경우가 많다. 알뜰폰 요금제로 바꾸기만 해도 매달 23만 원 이상을 줄일 수 있고 1년에 30만 원 이상의 절약 효과가 생긴다. 예를 들어 70대 이모 씨는 매달 6만 원짜리 통신 요금제를 쓰고 있었지만 통화 시간과 데이터 사용량을 확인해 본 결과 2만 원짜리 알뜰 요금제로 충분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요금제를 바꾼 이후 연간 50만 원 가까운 지출을 줄일 수 있었다. 또 하나 주의 깊게 봐야 할 것이 정기결제 서비스다. 음악 스트리밍, OTT 서비스, 전자책 구독, 클라우드 저장소, 정기 후원금 등 매달 자동으로 빠져나가는 결제 항목들이 있을 수 있다. 이런 것들은 소액이라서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여러 개가 겹치면 매달 적지 않은 돈이 지출된다. 실제로 68세 박모 씨는 본인도 모르게 5개가 넘는 정기결제 서비스를 2년 넘게 유지하고 있었고 그중 절반 이상은 사용하지 않는 서비스였다. 결제 내역을 확인하고 해지한 이후 그는 지출을 줄였다는 기쁨도 있지만 내가 통제하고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다고 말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소비 습관의 점검이다. 노년기에는 더 이상 소유나 과시가 중요한 삶이 아니다. 필요한 만큼만 간소하고 여유 있는 소비로 삶의 질을 높이는 방향으로 가야 한다. 불필요한 외식, 유행하는 물건, 충동 구매는 줄이고 대신 좋은 재료로 집에서 소박한 식사를 해먹고 손자녀에게 줄 작은 선물 하나를 천천히 고르는 식의 생활이 훨씬 지속 가능하다. 특히 남들이 하니까 예전처럼 살아야 하니까라는 생각은 버려야 한다. 오히려 지금의 나에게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비우면 가벼워지는 것이 무엇인지를 정리해보는 시간이 필요하다. 지출을 줄인다는 것은 단지 아끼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내 삶을 내 방식대로 조절하는 힘을 기르는 과정이다. 돈을 절약한다는 말은 흔히 궁상처럼 들릴 수 있지만 사실 그것은 지혜에 가깝다. 불필요한 보험료 10만 원, 고가 요금제 3만 원, 쓰지 않는 전기결제 2만 원. 이것들을 더하면 매달 15만 원, 1년에 180만 원 이상이 된다. 이 돈이면 가족과 외식도 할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고 의료비나 비상금으로도 충분히 쓸 수 있다. 결국 노후의 지출 구조를 조정한다는 것은 나를 위한 시간과 여유를 다시 찾아오는 일이기도 하다. 연금을 늘릴 수 없다면 지출을 줄이면 된다. 그리고 그것이야말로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노후 경제 전략이다. 있는 걸 줄이는 게 먼저입니다라는 말은 결코 단순한 절약 구호가 아니다. 그것은 내 삶을 내가 책임지는 가장 강력한 선언이 된다. 노후를 살아가면서 가장 두려운 것 중 하나는 예상치 못한 의료비다. 젊을 때는 병원에 가는 일이 드물지만 나이가 들수록 관절, 심혈관계, 호흡기 질환, 치매 등 다양한 건강 문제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문제는 병은 갑자기 찾아오고 한 번 발생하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의 병원비가 순식간에 나갈 수 있다는 것이다. 그래서 흔히 건강이 곧 재산이라는 말이 생긴 것이다. 연금이나 저축이 아무리 많아도 건강을 잃는 순간 그 모든 돈이 빠르게 빠져나갈 수 있다. 따라서 노후 의료비 폭탄을 막기 위한 준비는 필수이며 다음 세 가지 전략은 반드시 기억해야 한다. 첫 번째는 실비보험과 치매보험 같은 민간보험의 필요 여부를 꼼꼼히 따져보는 것이다. 실비보험, 실손의료보험은 병원 치료비 중 본인 부담금을 일정 부분 보장해주는 보험으로 아직까지는 가장 현실적인 의료비 대비 수단이다. 특히 외래 진료, 검사, 입원 등을 자주 하게 되는 노년기에는 적절한 실비보험 하나가 큰 도움이 된다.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다. 나이가 들수록 보험료가 상승하고 갱신 시 보험사에서 조건을 바꾸거나 심사를 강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미 가입한 보험이 있다면 유지할지, 전환할지, 보장을 줄일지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다. 치매보험 또한 점점 수요가 늘고 있다. 치매는 단순한 질병이 아니라 일상의 기능을 무너뜨리는 질환이기 때문에 치료보다 간병비와 돌봄 비용이 더 많이 든다. 특히 중증 치매의 경우 보호자가 없거나 장기 요양이 필요한 경우가 많아 준비 없이 닥치면 가족 전체의 경제가 무너질 수 있다. 치매보험은 초기에는 비교적 저렴한 보험료로 가입할 수 있으므로 60대 초반부터 여유가 있을 때 가입을 고려해보는 것이 현명하다. 다만 모든 치매보험이 실질적 도움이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보험사에서 보장하는 범위와 지급 조건, 면책 기간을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 두 번째는 국가건강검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건강검진을 그냥 넘기곤 하지만 이 검진은 단순한 확인 절차가 아니다. 특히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심장질환 같은 만성질환은 조기 발견이 가장 큰 절약이다. 조기에 병을 발견하면 치료가 간단하고 비용도 적게 들지만 늦게 발견하면 수술이나 입원 등으로 수백만 원이 드는 상황이 벌어진다. 실제로 한 사례에서 70대 김모 씨는 건강검진에서 초기 대장 용종이 발견되어 간단한 시술로 제거할 수 있었고 1년 뒤 검사에서 더 이상 이상이 없다는 소견을 받았다. 반대로 검진을 미뤘던 이웃은 비슷한 위치의 종양이 악화되어 대장암 진단을 받고 고비용 항암 치료를 받게 되었다. 건강검진은 돈을 절약하는 첫 번째 방법이자 생명을 지키는 기회인 것이다. 세 번째는 국가복지 제도를 미리 알아두고 활용하는 것이다. 대표적인 것이 장기요양보험과 요양급여다. 국민건강보험에 가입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장기요양보험도 함께 가입되어 있는데 65세 이상이거나 노인성 질환이 있는 경우 등급 판정을 받으면 요양급여 혜택을 받을 수 있다. 이 제도를 활용하면 요양병원, 방문간호, 재가복지 서비스 등을 본인 부담금 15% 수준으로 이용 가능하다. 특히 혼자 사는 노인이나 자녀와 떨어져 지내는 경우에는 큰 도움이 된다. 예를 들어 75세 이모 씨는 고관절 수술 후 거동이 불편했지만 장기요양 등급 3등급을 받고 재가 요양 서비스를 신청해 주 3회 간병사 방문과 간단한 집안일 도움을 받을 수 있었다. 이로 인해 입원 없이 집에서 회복할 수 있었고 가족의 경제적 부담도 줄어들었다. 이와 함께 지방자치단체에서는 노인을 위한 의료비 지원, 보청기 지원, 치과 치료비 보조, 독감 예방접종, 무료 제공 등의 제도도 운영하고 있다. 많은 경우 이런 제도가 있는지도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많다. 따라서 내가 사는 지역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 한 번만 문의해도 수십만 원의 비용을 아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다. 결국 노후의 의료비를 줄이는 핵심은 준비에 있다. 보험은 반드시 필요한 것만 남기고 국가검진은 미루지 말고 챙기며 복지제도는 적극적으로 알아보고 신청해야 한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을 챙기기 위해 미리미리 관심을 갖는 태도이다. 병이 나기 전에 미리 대비하면 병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다. 의료비는 한번 터지면 감당하기 어려운 지출이지만 지식과 정보, 사전 준비로 충분히 조절할 수 있는 부분도 많다. 건강은 돈보다 소중하고 건강을 지키는 준비는 돈보다 강력한 투자다. 노년의 삶을 든든하게 만들고 싶다면 지금 바로 나에게 맞는 의료비 절감 전략부터 점검해보자. 노후를 준비하면서 가장 마음에 걸리는 존재는 다름 아닌 자식이다. 내가 아프거나 어려워졌을 때 자녀에게 짐이 되지는 않을까 하는 걱정은 많은 부모들이 공통적으로 느끼는 감정이다. 실제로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기 위해 자발적으로 요양시설을 알아보거나 재산을 미리 정리해두려는 어르신들도 늘고 있다. 이처럼 자녀에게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재정적으로 독립된 노년을 살아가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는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시작할 수 있다. 첫 번째는 상속과 증여 계획을 미리 세우는 일이다. 많은 부모들은 생전에 자산 정리를 미루다 갑작스럽게 건강이 나빠지거나 사고를 당해 상속 절차가 복잡해지고 자녀 간 갈등으로 이어지는 경우를 경험한다. 상속은 감정의 문제이기도 하지만 세금이라는 현실적인 문제도 함께 얽혀 있다. 일정 금액 이상을 상속하면 자녀는 상속세를 내야 하고 증여를 하더라도 10년 단위로 증여세가 부과된다. 따라서 큰 재산이 아니더라도 자녀에게 무엇을 어떻게 남길지 어떤 명의로 정리해둘지에 대한 계획은 중요하다. 예를 들어 아파트나 주택이 있을 경우 공동 명의로 전환해 상속세 부담을 줄이거나 자녀가 실질적으로 거주하는 경우 미리 증여하는 방식도 고려해 볼 수 있다. 반대로 나는 죽고 나면 알아서 하겠지라는 태도는 남은 가족에게 부담만 남기는 결과가 된다. 두 번째는 장례비와 간병비에 대한 준비다. 누구도 피할 수 없는 삶의 마무리에는 생각보다 많은 비용이 든다. 평균 장례 비용은 간소화해도 수백만 원에서 시작되며 요양병원에 장기간 입원하거나 간병인이 필요한 상황이 오면 월 150만 원 이상의 간병비가 지출될 수 있다. 이 모든 비용이 자녀에게 맡겨지는 순간 아무리 부모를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도 경제적 부담은 현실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장례보험, 간병보험에 가입하거나 별도의 통장을 마련해두고 자녀에게 그 사실을 알려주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된다. 나는 내 마지막까지 내가 책임질게라는 자세는 자녀에게 경제적인 부담을 덜어줄 뿐 아니라 심리적인 안도감까지 준다. 실제로 75세 김모 씨는 생전에 소규모 장례식장과 계약을 맺고 장례 절차를 간소화한 약정을 체결해두었다. 그리고 자신이 평소 사용하던 통장에 장례비 명목으로 300만 원을 별도 보관하고 있었다. 자녀들은 막상 부모님이 돌아가셨을 때 당황하지 않고 부모의 의사를 따라 조용히 장례를 치를 수 있었고 마지막까지 준비된 삶을 산 것 같다고 말하며 오히려 감사해했다.